이십이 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이십삼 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이십사 장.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투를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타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잠그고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부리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박대하며 과부를 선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오늘은 욥기 이십이 장에서부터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을 요약하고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십이 장은 엘리바스가 세 번째 말로 욥에게 변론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변론입니다. 이들의 철학, 이들, 이들은 철학자들처럼 묻고 답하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서로의 변론이 길어질수록 소위 사실과 점점 멀어지게 되고 의혹과 오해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엘리바스는 처음에 호의적인 변론을 펼쳤으나 방향을 바꾸어 욥은 큰 죄인이고 그에 따른 벌을 받고 있다고 변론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은 교리적인 전제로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한결같은 분이라고 합니다. 이 절 말씀은 사람이 하는 어떤 일도 하나님께 유익이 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사람이라 번역된 단어는 강한 사람 또는 용사를 뜻합니다. 이 단어가 지혜로운 자와 평행을 이루어 가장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 드릴 것이 가장 많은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유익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 절은 욥이 큰 죄인이다라고 합니다. 그 근거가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욥이 가진 권력을 남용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 절을 보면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욥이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자였지만 사람의 추측은 욥을 하나님의 힘을 가장한 폭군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결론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바로 이런 이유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악한 자는 고난을 당한다 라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죄인들을 벌하시는 분이니 죄인들과 함께하지 말라고 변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셔서 아무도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또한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은 집행을 기다리는 사형수와 같이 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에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라고 변론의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윤리적인 변론은 죄인에게는 정답과 같은 변론이 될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분명 큰 죄에 빠졌다고 마음에 확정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가 있다면 회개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장으로 넘어오면 욥의 세 번째 대답입니다. 욥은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분명한 죄가 있다면 정말 회개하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고난을 당한 만큼 잘못한 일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근심과 탄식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욥이 자신의 탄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만나 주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으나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정말로 자신과 함께 하시는지 확인할 수가 없고 확신할 수 없고 여전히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답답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십 절 말씀은 이런 답답한 상황에서 터져나온 욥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을 볼 수 없어 답답한 마음에 지금 당하는 고난을 연단의 시기로 여기겠다라고 합니다. 욥은 자신이 걸어온 길이 정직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살아왔지만 지금 고난을 보니 하나님이 자신을 테스트하시고 연단하시는 것 외에는 달리 생각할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런데 어떻게 해볼 도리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두려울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는 이십삼 장 끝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욥이 두려운 건 어두움이나 죽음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기 때문에 두렵다라고 밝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십사 장에서 욥은 악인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마치 엘리바스의 말에 동의하는 듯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악인들의 악에 희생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악인들은 벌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보면 악인들은 창조 질서를 뒤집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십삼 절은 광명을 배반한다는 말을, 말은 숨기고, 말은 숨기고 싶은 행동이 특징을 이루는 생활 방식을 말합니다. 낮에처럼 밝을 때 누구나 볼 수 있을 때도 떳떳한 사람이 있고 낮에는 숨었다가 밤에 나와서 어둠 속에서 활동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질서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쉬나 악인들의 습성은 밤에 나오고 낮에 숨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악인들이 즉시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십팔 절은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욥은 악인의 말로는 반드시 벌을 받는 것으로 몰아갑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오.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욥의 마지막 변론은 자신을 저주하고 있는 세 친구들에 대한 공격일 뿐 아니라 욥 자신에 대한 변론이 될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임하셔야 악인과 선인을 구분하실 것이고 모든 것이 정리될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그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으로 묵상하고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께서 얼마 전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보았습니다. 교회를 신실하게 섬기던 자매가 얼마 전 유방암 수술을 받았는데 힘든 항암 치료를 견뎌내야 하기에 그 고통이 참 걱정이다 라는 내용이셨습니다. 공교롭게도 남편은 장로님인데 대학병원 유방암센터 소장이자 교수입니다. 자신이 진료하는 유방암 환자가 천 명이 넘는데 자신의 아내가 또 유방암에 걸렸고 그런 사정을 살펴보니 다른 환자들의 아픔과 두려움에 대해서 더 많이 헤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욥기를 통해 계속 우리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받을까? 거기에 과연 이유가 있는 것일까? 오늘 본문 엘리바스의 세 번째 변론, 사, 변론은 사 절에서 오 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우리의 생각에는 엘리바스의 논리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신문하고 벌하시는 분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또 엘리바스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잘못이 있을 거야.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죄는 대부분 윤리적인 죄들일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생각한 욥의 죄도 가진 자로서 행하지 않았던 죄악들이었습니다. 형제를 볼모 삼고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지 않고 고아와 과부를 압제한 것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악인의 죄를 조목조목 욥에게 대입시키며 분명 욥이 망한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제대로 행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계속 자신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자신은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약한 자들을 괴롭힌 사실이 없다라고 하죠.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믿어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원인과 결과로 이루어지고 죄의 결과는 윤리적인 결함과 심판으로 이어져야 하니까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나 또 성도들이 엘리바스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잘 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복이며 잘 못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에서 엘리바스는 십이 절 이하에 자신이 이해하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분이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인데 욥, 너는 어찌 하나님이 너의 죄악을 못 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느냐? 너의 비참한 상태를 보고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냐라고 결국 말을 해버립니다. 엘리바스는 결국 자신의 결론을 위해서 하나님의 권위를 끌어와서 결론 내려버리는 것이죠. 넌 죄인이기 때문에 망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 속에서 예수님의 칭찬을 받고 예수님이 복되다고 한 사람들을 보면 인간의 윤리적인 결과가 사실 성립이 좀 잘 안 됩니다. 예수님을 처음 맞이한 사람들은 목자였고 제자들은 어부요 세리였습니다. 창녀를 만나주셨습니다. 남편이 다섯인 여인을 만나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신앙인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셨지만 그의 삶은 죄 없이 목이 날아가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어찌 참수를 당한 사람이 이 땅에서 가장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천국의 이런 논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계산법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부조리함이 오히려 천국에서 가장 의로울 수 있다는 사실이 마음을 혼란스럽게 합니다. 엘리바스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사실 욥에게 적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욥 역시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고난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엘리바스의 변론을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엘리바스는 맞는 말을 했지만 그는 틀렸고 상처를 주었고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평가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처럼 판단하는 자리에 서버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나 엘리바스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을 하고 싶어하고 윤리적인 답을 구하고 싶어합니다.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답을 꼭 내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이 그리 단순하던가요? 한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그리 쉬운 것인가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시는지 쉽게 결론이 내려지시던가요? 이 땅에는 죄가 있고, 죄가 있어서 부조리가 있고, 부조리가 있기에 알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다 볼 수가 없어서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겸허히 감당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답을 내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위로가 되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부조리한 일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섣불리 남을 판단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자칫 하나님의 자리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낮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높으심을 인정한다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판단하지 마십시다. 겸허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걸어갈 때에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통하여서 우리가 먹고 마시며 하나님 새로운 힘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이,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내가 잘못해서 일어난 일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이 세상의 구조가 악한 사탄 마귀의 공격이 때로는 나 자신을 몰아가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영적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서 때로는 이 땅에 눈을 두고 이 땅에서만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고통을 알지 못하고 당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남을 그저 판단하고 정죄하고 윤리적인, 윤리적인 잣대로 그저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정말 하나님 앞에 정죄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고 기다려주고 인내하며 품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주님 앞에서 낮아지며 기다리며 인내하며 결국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풀어주실 때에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 청년부 우리 젊은 청년들이 세케이 지역으로 가서 이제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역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며 좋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좋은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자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시고 이들이 잘 성장하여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겸손히 주와 동행하며 하나님 이 땅을 따뜻하게 변화시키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